네.
팔 너무 좋아하네.
이제 저희가 뭐 저희는 또 저희만의 그런 걸 보내잖아요. 홀리데이 때. 엔진분들은 뭘 하면서 보내실지 계획이 있으신지 한번 궁금합니다.
네.
아,
오, 아이랜드 정주행 하신다는 분도 있으세요.
어, 그럼 괜찮을 거, 괜찮을 것 같긴 해요,
어, 그건 괜찮으실 것 같아요.
자, 근데 그거 날
근데.
잠시만, 잠시만.
잡아서 보셔야 돼요.
손 스톱! 스톱! 거기, 그거 누르면 안 돼요, 그거. 안 돼. 가만히. 스탑. 절대 이제 잘.
그, 아일랜드 말고도 이제 엔아이, 엔어클락이라는 아주 재밌는 컨텐츠들이 많으니까.
맞아요.
오, 그렇긴 하다.
잠시, 네.
네, 엔아이도 있고,
더 재밌는 컨텐츠들이 많아서.
네, 더, 맞아요.
근데
그렇네.
정말 재밌는 것들이 많아요.
아직 안 보신 것들이 분명 많을 거예요. 거, 아직 그 마음의 결단 내지 마시고, 네.
아, 근데 아일랜드는
거기는 안 가시는 걸로.
아니, 아니면 그것만 한번 보고 와도 좋을 것 같은데.
뭐
근데 뭐 아일랜드 봐도 딱히.
아니, 아니, 아니. 아, 그리고 그 편육도 한번 보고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그 울면 귀찮아지니까 그것도 좀.
아, 그 편육도 그리고
<laughs> 댓글에 원분수 너무 많아.
네, 각자 명장면이 있어가지고
챔버 파이브도 한번 보고 오시면 될 것 같아요.
나 원분수 골라서 볼게.
아 근데 아일랜드는 진짜 우리 평 엄청 오랫동안 계속 나오지 않을까?
네, 네. 그죠.
많이 아
아마 그럴.
저희의 이제
시작이니까.
솔직히 근데 그걸로 데뷔, 이제 아일랜드로 데뷔했으니까.
hometown이니까.
네. 솔직히 난 감사하지.
맞아.
응.
맞아.
어, 그 방송 감사해. 내가 거기서 한 개 감사하지 않을 뿐이지.
자기가 한 건데.
내가 거기서 한 짓들이 감사하지 않을 뿐이지.
아, 자기가 한 거를.
거기서 처음에 그.